자, 이번에 해볼 게임은 몬스트럼 게임인데, 제가 이거 방송에서 꽤 많이 했지만, 많이 했다는 건 이미 고인물이다. 이거 먹을 필요 없어. 여기 이게 있기 때문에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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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드라이트, 헤드라이트, 나이스. 뭐야, 여기 여러 가지 나오는데? 야, 이거 버려. 이거 버려. 퓨즈 있고, 하나만 더 있으면 된다. 하나만 더 있으면 돼. 그 하나가 뭐냐? 뭐, 하나 남았는데? 그 하나, 뭐더라? 우선 여기 하자. 아, 맞다. 배터리 하나 남았다. 배터리 하나 남았죠? 오! 찾았어! 끝났는데? 피니쉬! 몬스터 한번 볼까요? 여기 있네. Hey. Hey, monster. Oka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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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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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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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튀어. <laughs> 귀여워. 몬스터 귀여워. It's cute. 한번 이렇게 뒤에 한번 봐주고. 오나? 안 와. 이제 늦어. 달리기 개느려. 자, 왜 들어오면 안 되는데? 아, 지금 들어오면 안 돼. 어그로 끌어야겠다, 이거.
안돼, 나가. 저기 괴물 저기 있거든요? Get out! Get out, alien! 유인해야겠다. Hey! Hey! 꼈나? Where? 어, 없어, 없어. 사라졌다. 문 닫아. Close door. 아, 이거.
Launch sequence initiated.
Close door. Hurry up.
Sealing room doors.
Yes.
Pressurizing room.
Okay, finish. 나와라.
Charge level at 25%.
Hey, Gorgon, come here. Come here.
Charge level at 50%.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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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미친! <laughs> 아니, 나 다 안 오는 줄 알았어, 또. 아니, 제가 저기 안에 있으면은 저걸 부셔요. 그래서 내가 계속 어그로를 끌어줘야 돼. 안 그럼 탈출을 못해. 오케이. <laughs> 어이가 없네. 오, 헤드라이트. 들켰다! Shit! 아, sorry! 아, sorry!
잠수함? 오케이, 잠수함으로. 용접기나. 배터리 나이스. 좆됐다. 아이씨. 아, 실화냐? 어? 말이 돼? 아, 깜짝 놀랐네. 저기 뭐냐, 에일리언은 저렇게 환풍구를 타고 다녀가지고, 환풍구 뚜껑이 떨어진다. 그럼 냅다 뛰어야 돼요. 아, 미치! 뭐야? 너 들어오는, 아니지? 아니지? 가. 가. 가세요, 제발. 됐다. 이 새끼. 이 새끼. 제발 여기 있어야 돼. 그렇지. 아, 펌프. 아, 여기 있네. 끝났다. 끝났어. 뭐야? 있었네? 아, 여기 있다. 오케이, nice.
Launch sequence initiated.
오케이. 문 닫아!
Sealing room doors.
빨리! 그렇지.
Pressurizing room.
이제 괴물이 올 거예요. 나 이때까지 버텨야 돼. 이때까지 버티고 어그로를 끌어줘야 돼요.
Charging vehicle.
어그로를 안 끌면 이걸 부셔. 그럼 탈출 못해요. 1분 30초? 저기로 오네. 뭐 1분 정도만 버티면 된다. 자, 나 봐라.
50%.
Completed. Opening bay doors.
오케이, 됐어.
Ready for launch.
이제 잠수함으로 가야 돼. 오케이, 끝. 오케이, 끝. 자, 시간 관계상 <laughs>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오케이, 바이.